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추피는 강아지가 무서워요. 추피가 엄마와 함께 공원에 가고 있어요. 와, 강아지다. 만져봐도 돼요? 강아지랑 산책하던 아줌마가 허락하셨어요. 그럼, 물론이지. 푸들인데 순하단다. 엄마, 엄마, 조금만 더 보고 가요. 추피는 강아지랑 헤어지기 싫었어요. 추피야, 공원에 가면 다른 강아지들이 많이 있을 거야. 어서 가자. 공원으로 가는 길에 추피는 비둘기를 쫓아다니며 놀았어요. 비둘기야, 안녕. 나랑 같이 공원에 가자. 공원에 도착한 추피는 커다란 강아지 한 마리를 보았어요. 우와, 가서 만져봐야지. 추피야, 기다려. 조심해야지. 추피가 다가가자 강아지가 펄쩍펄쩍 뛰며 짖기 시작했어요. 빵빵! 추피는 엄마 뒤로 숨었어요. 엄마, 무서워요. 아저씨가 강아지를 달랬어요. 우리 강아지는 착하단다. 너랑 놀고 싶어서 그런 거야. 안심해도 돼. 그래도 큰 개는 무서워요. 엄마가 강아지 곁으로 다가갔어요. 이것 봐, 추피야. 무서워하지 않아도 된단다. 이렇게 천천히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면 괜찮아. 하지만 추피는 여전히 겁이 났어요. 엄마의 말에 용기를 얻은 추피가 손을 내밀었어요. 엄마, 강아지가 꼬리를 흔들어요. 그래, 우리 추피가 쓰다듬어 주니까 기분이 좋은가 보네. 추피는 이제 큰 강아지가 하나도 무섭지 않았어요. 아저씨, 이 강아지 이름이 뭐예요? 응, 룰루란다. 세 살이지. 어? 나랑 똑같네. 나도 세 살이에요. 추피가 엄마를 돌아보며 말했어요. 엄마, 추피도 룰루 같은 큰 강아지 키우고 싶어요. 말이랑 글이랑 친구들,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